그들이 철원에 도착했을 즈음 정전협상은 또다시 난항을 겪고 있었다. 이번엔 포로 처리 문제였다. 유엔군은 압력수단으로 북한 지역에 대규모 공중폭격을 퍼부었다. 철원 평야를 사이에 놓고 철원, 평강, 김화를 잇는 철의 삼각지는 양측 모두 포기할 수 없는 군사 요충지였다. 보복에 나선 중국군의 공격은 철원으로 향했다.
이제 예비로 있다가 이게 뺏기면 그 예비를 집어넣어서 다시 탈환하고 그러는데, 원래 여기 이제 산이 조그마한 산이잖아요. 삼백구십오.
예.
실제 작전에는 한 개 대대 정도를 배치하면은 그냥 방어선이 다 형성되는 정도인데, 이게 이제 워낙에 이제 전투가 치열하고 이제 그 상호간에 이걸 반드시 확보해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그 부대를 그냥 연대 규모 이상으로, 그러니까 연, 저 연대 규모면 거의 오천 명 정도 가깝게 되거든요.
음. 예.
그 병력을 갖다가 저 고지에 집어넣으니까 새까맣게 병력들이 배치됐다고 봐야죠.
철원을 장악하려면 백마고지를 장악해야 한다. 당시 철원 서북방 삼백구십오 미터의 백마고지를 방어하던 국군 구사단이 중국군의 공격 계획을 입수했다. 정전 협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 중국군이 고지 쟁탈에 전의를 불태우고 있으며 백마고지와 인근 화살머리 고지를 동시에 공격한다는 내용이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육일 중국군의 총공세가 시작됐다. 백마고지의 국군 구사단 정면으로 중국군 사만 명이 몰려왔다. 밀고 밀리는 공방전은 시월 십오일까지 이어졌다.
중국군의 포탄 삼십만 발이 비처럼 쏟아졌다.
산이 빨개. 쾅 한번 할 것 같으면 모래 하나 건져가지고 이렇게 물에 던지면서 쫙 쏟아지시면서 쫙 하고 퍼지는 거예요. 이제 그 일제 사격이 오기 때문에. 아, 이제 저게 전쟁이로구나.
우리가 그 저기 서울에 전기가 저기 나갔다가 전기가 싹 들어오잖아요. 포탄 떨어지는 게 꼭 그래요. 팍 그렇게 하면서 몇천 발이 떨어지니까 그렇게 환해, 깜깜했는데도.
천구백오십이 년 가장 치열했던 전투. 한국군의 역량을 가늠할 이 전투에 미군 최고 지휘부도 주목했다. 열흘간 무려 열두 차례 공방전이 벌어졌다. 국군은 끝내 백마고지를 지켰다. 그러나 아군의 막대한 피해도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다. 백마고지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 화살머리 고지도 중국군의 주요 공격 목표였다. 당시 화살머리 고지의 방어는 프랑스 대대가 맡고 있었다. 전투 삼 일 전에 고지에 도착한 프랑스 대대는 막 참호를 구축하고 전투태세에 돌입한 참이었다. 프랑스 대대는 정예병사들로 구성된 두 개의 전초부대를 중국군의 전면에 배치했다.
Il y avait devant nous des rizières sur euh, plusieurs centaines de mètres et puis les, les positions chinoises. Mais entre nous et les Chinois, il y avait un petit mamelon où il y avait les pionniers, une section de pionniers qui, qui, qui a combattu vaillamment. Et nous étions là, on nous a dit de creuser, de faire des tranchées, de mettre des barbelés, de nous défendre. Et régulièrement, nous étions bombardés par les, par les obus euh, chinois.
시월 육일 새벽, 백마고지와 동시에 화살머리 고지에 대한 공격이 시작됐다. 그날 프랑스군의 전투 기록이다.
시월 육일 동틀녘 화살머리 고지와 백마고지에 집중 포화가 쏟아졌다. 온종일 지옥 같은 상황이 계속됐고 아군은 심각한 물적, 인적 피해를 입었다.
십팔 시 사십오 분 중공군의 공격이 갑자기 다시 시작됐다. 페롱 중위의 전초부대가 필사적으로 맞서 싸웠지만 결국 전멸당했다.